이 자가면역 질환이랑 어, 피부 면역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원인을 병원 가서 찾기도 하고 어, 한방으로 찾기도 하고 민간요법으로 찾기도 해도 사실 이 해결 방안이 좀 어, 이렇게 뚜렷하지 않다. 어, 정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그런 분들이 집중하시면 정말 좋은 강의입니다. 어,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다양한, 어, 다양하게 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정말 가장 손쉽고도 어, 우리 가정에서 쓰는 어떤 제품들만 브랜드 체인지해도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어, 드릴 수 있는 강의인데요. 오늘 강의를 해주실 분은 정말 원래도 아름다우신데 오늘 유난히 빛나고 아름다우신 분인데요. 아름다운 강사님 앞으로 모실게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은정 피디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Spirit of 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 the spirit of Mannatech. Yeah, yeah, yeah.
네, 안녕하세요. 퍼스널 케어 오늘 써보면 알텐데 강의를 맡은 임은정 인사드립니다. 어, 어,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셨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정보를 드릴 거예요. 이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더 건강해질 수 있다면 어, 이 시간에 집중하셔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제일 먼저 뭘 하셨나요? 어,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에 가서 씻고 또 바르고 또 닦고 이런 행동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요. 어, 많게는 세 번에서 네 번까지도 씻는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이 씻는 제품들은 어떤 것들로 하고 계시는지, 어, 혹시 어떤 부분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이 제품들을 바르고 씻고 계시는지 어, 제가 오늘 좀 확인해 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대인들이요, 제품을 고르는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티비나 광고를 통해서 브랜드, 어, 신뢰성이 있는 제품들을 사용을 하고요. 또 향이 좋아야죠. 향이 좋아야, 어, 많은 사람들이 섬유유연제나 그리고 샴푸, 린스 같은 것도 향을 먼저 고르는 데 기준을 둡니다. 세 번째는요, 어, 제품 용량이 커야죠. 어, 왜냐하면 바디 제품들은요, 매일 쓰고 바르니까 금방금방 닳거든요. 그래서 용량도 큰 것들을 사람들은 추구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겠죠. 그래서 보통 마트에서요, 원 플러스 원 이런 행사가 있을 때는, 어, 많은 사람들이 그 행사에 동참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품을 고르는 기준이 브랜드와 향, 용량, 가격 이 네 가지를 보고, 어, 고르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요, 왜 우리가 퍼스널 케어에 대한 제품을 써야 되는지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어, 퍼스널 케어는요, 우리 몸에 직접 닿아서 직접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 성능도 봐야 되고요, 효능도 봐야 되고요, 제품력도 봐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현실은 어떤가요? 어, 매일같이 우리가 독을 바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어, 매일 바르는 제품들을 통해서 우리 몸에는요, 지루성 두피염을 가질 수 있고요. 또 건선, 또 아토피나 뇌질환 등으로 인해서 어, 많은 지-, 어, 질환들을 우리 몸속에 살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걸 바로 통틀어서 경피독이라고 하는데요. 이 독을 매일 바르고 쓰고 있다는 것을, 어, 우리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 독소가요, 들어올 때는요, 신체별 부위, 독소의 흡수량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으로, 어, 입을 통해서 먹는 건 배출이 되는데요. 우리 피부로, 어, 바르는 것들은 십 퍼센트만 배출이 되고 구십 퍼센트는 독소로 쌓인다는 게 문제예요. 그런데, 어, 이 독소가 얼마만큼 위험한지, 어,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는 독소에 대한 부분 영상을 짧게 보시겠습니다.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서재걸 박사님.
네, 강수정 씨 그 임신하셨을 때 그 연고 같은 거 함부로 바르지 말라고 얘기 들으셨죠?
네. 네. 다 성분 조사해가지고 바르죠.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내 몸에 바른 연고가 왜 태아한테 위험할까요?
예.
혈액을 타고 가기 때문이잖아요. 네, 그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바르는다는 거는 피부에 국한된 게 아니라 밑으로 들어가서 혈액을 타고 어디든 갈 수 있다면 어떤 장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유해 화학 물질을 보통 우리가 호르몬 유사한 물질들이 많아서 환경에서 주로 오는 호르몬이어서 환경 호르몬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이게 보통은 정상적으로 활동해야 될 호르몬 대신에 이 유사한 애가 갖다 붙어서 다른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고, 대부분의 독성 물질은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이라서 지방에 오랫동안 축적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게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서 거기서 계속 염증을 일으킨다면 먹는 것보다 더 위험하게 우리가 모르고서 계속 그 노출되고 있다는 게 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왜 우리가 그 물고기들 보면 이 남녀 이 수컷 암컷이 달라지고 또 두 개를 같이 갖고 나오는 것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 것들이 결국 우리가 만들어낸 새로운 호르몬, 인간이 만들어낸 새로운 호르몬들이 화학 제품들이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결국은 생식계에도 교란을 미치니까 또 이제 임신하고 이런 데도 어려움을 갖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영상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우리가 모르고 쓰고 있고 바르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몸속에 이렇게 경피독으로 쌓이게 되면요, 많은 질환들을 나타나게 돼 있죠. 그래서 수많은 언론과 신문에서는요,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화학 성분에 대한 위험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너무나 그 상식을 무시한 채 지나가고 있진 않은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똑똑하고 건강할 수 있게 우리 몸을 어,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상식들을요, 생각을 체인지해 보시는 거예요. 방금 전에 나왔던 영상처럼 아, 내가 모르고 있던 사실이 아, 정말 진실이라면 어, 생각을 체인지하셔서요, 내 몸이 좋아하는 그리고 내 몸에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 브랜드를 체인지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건강까지도 체인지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됩니다. 자, 우리 몸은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피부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이 피부는요, 가장 핵심은 뭐냐면 약산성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체온은요, 삼십육 점 오 도라는 이 체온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요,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띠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 피부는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계속 계속 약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노력들을 우리가 쓰는 제품들로 인해서 이 피에이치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서 피에이치 주-, 수치가 정상일 때만 박테리아나 독소 그리고 습기 등을 차단하는 피부 장벽 기능이 유지가 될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런 제품들로 인해서 이 피에이치 밸런스가 깨지면서 각종 질병들로 또 피부 질환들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음, 두피부터 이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두피는 우리가, 어, 매일매일 이제 머리를 감게 되고요. 어, 현대인들이 굉장히 많은 염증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모낭염, 뭐 지루성 두피염, 탈모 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질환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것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인이 뭐냐면 우리가 바르고 있던, 쓰고 있던 제품들에 인한 화학 성분들로 인해서 어, 파라벤이나 실리콘 성분들로 인해서 모공을 막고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샴푸나 이런 퍼스널 제품을 잘못 쓰셔가지고요, 어, 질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나 여자분들은, 어, 이런 이제 유방암이나 이런 세포들을 어, 검사를 했을 때 이렇게 샴푸 냄새, 또 자궁 안에 태아 속에 우리 양수에 이런, 어, 샴푸 냄새가 가득하다 하는 언론에서 많은 것들을 이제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요, 우리 두피는요, 아주 쉽게 생각하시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피부는요, 매일매일 스킨도 바르고 수분도 주고 또 영양도 주는데요. 사실 우리 두피에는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두피도 자극을 주면 안 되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이 보면 두피를 막 이렇게 두드리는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두피도요, 어느 정도 지압 정도에 이렇게 순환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좋은데 자극을 주면 피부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어, 우리가 두피가 어, 쉽게 염색을 하시죠. 염색을 하시고 또 스프레이나 뭐 계면활성제, 뭐 실리콘들이 함유된 헤어 제품들로 인해서 굉장히 민감해지는데요. 우리 두피는요, 피부와 다르게 아주 독소를 흡수할 수 있는 모공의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샴푸나 헤어 제품을 통해서 독소가 들어오는 경로가 굉장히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처방을 하면 좋을까요? 어, 저희 디오겐트 헤어 케어에는요, 첫 번째는요, 이 실리콘, 실리콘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샴푸로 인해서 컨디셔너에 실리콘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사용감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모공을 막아서 문제성 피부로 유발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이 실리콘이 들어가 있지 않고 또 중요한 탈모 방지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 특히나 바이옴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으로 인해서요, 어, 건강한 보습을 형성할 수 있는 어, 유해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자극으로부터 두피를 보호하는 기능까지도 있는 아주 최고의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알로에는 수분 공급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다, 이거 알고 계시잖아요. 어, 알로에베라와 케이프 알로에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요, 보습력이 훨씬 더 강화된 어, 우리 제품입니다. 우리 두피 관리 잘하면 십 년 젊어지는 거 알고 계세요? 어, 우리가 보통 두피가 늙으면요, 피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피부도요, 일시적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모공도 처지게 되고요. 어, 그런 상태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어, 현실은 피부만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시는데, 어, 예를 들어서 피부과 시술에 얼굴을 당기는 그런 시술을 하시는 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 이런 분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이렇게 피부가 내려앉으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원인이 두피라는 걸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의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두피가 굉장히 중요한 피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피를요, 우리도 이제부터는 리셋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어, 두피는요, 자극을 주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샴푸를요, 우리가 거품을 보통 이렇게 막 비비면서 이제 거품을 내는데, 사실 이 자극에도요, 예민한 두피는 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이 손톱으로 인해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샴푸를 rubbing을 손에서 많이 해주셔서요, 거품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올려놓고 한 삼 분 정도 지나게 되면요, 우리 두피랑 모공이 깨끗해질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컨디셔너가 굉장한 쿨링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해 보시면 어, 내가 어떤 헤어, 고급 헤어 살롱, 살롱에 가서 받는 케어보다 더 만족감이 드실 겁니다. 어, 우리가 어, 먹는, 우리가 입으로 참 많은 것들을 먹잖아요. 그런데 잇몸 통증들로 또 사랑니나 뭐 뽑았을 때, 또 우리가 잇몸 질환, 염증, 치석 등으로 인해서 사실 현대인들이 많이 이제 잇몸 질환에 있으신데요. 이 잇몸 질환의 원인 중에 하나가 치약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어, 우리가 이 치약이요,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 점막, 입 점막이 흡수량이 엄청 빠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치약의 어, 화한 성분으로 인해서 이를 닦고 나면 그 다음에 뭐 과일을 먹었을 때 음식 맛을 전혀 못 느낄 정도죠. 일시적으로 피부 안이 마비가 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렇게 언론에서도 많은 보도들이 나옵니다. 치약이 얼마만큼 계면 활성제가 있는지, 얼마만큼 많은 독소들이 있는지 계속해서 언론에서는 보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그림을 보시면 치약을 밟은 바퀴벌레는 약간의 시간만 지나면 죽는다고 해요. 우리 바퀴벌레가 얼마나 생명력에 끈질긴 건 아시죠? <laughs> 근데 이렇게 치약이 어, 독소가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단시간 만에 죽는지 한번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프레시덴 치약인데요. 저희 제품은 자극이 일단 없습니다. 굉장히 순하고요. 어, 정말 여기 제품 중에서 우리 알란토인이라는 이제 제품이 있는데요. 구강 점막을 완전히 보호합니다. 그래서 잇몸 질환을 예방해 주고요. 어, 이 치약 하나로 치주염도 예방할 수 있고 치은염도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린 아이들 케어하실 때 우리 아이들 어, 신생아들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어, 그래서 아무거나 쓸 수 없는데 신생아들한테도 쓸 수 있는 굉장히 안전적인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칫솔이요, 리뉴얼돼서 프레시덴 칫솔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칫솔은요, 어, 자연에서도 생분해될 수 있는 칫솔이에요. 그래서 환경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왔고요. 어, 이중모로 아주 깔끔하게 닦이는데요. 미세모, 미세모를 통해서 잇몸 사이사이에 이제 플라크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어, 이 두 가지, 이 칫솔과 치약만 쓰시더라도 매일 집에서 나는 스케일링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셔도 과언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피부가요, 알칼리성일 때 굉장히 이 모낭충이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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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낭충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는데요. 저희가 아까 얘기했듯이 피부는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산성이 가장 중요한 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 알칼리성, 강한 세정력으로 인해서 이 약, 약산성이 파괴되면서 모낭충과 같은 균들이 너무너무 조-, 살기 좋은 환경이 돼서 피부 질환들이 일어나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런데, 어, 이 모낭충이 살 수 없는 딱 하나의 조건은요, 약산성일 때, 이때 모낭충이 살 수 없습니다. 저희 제품 중에서 디오겐트 비누, 약산성 비누거든요. 이 제품이 굉장히 저는 정말 만족도가 큰데요. 이 제품이 보통 우리 약산성 제품은요, 어, 고가인 제품은 우리 백화점 브랜드만 봐도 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어, 세 개, 무려 세 개나 들었는데 이만 원이라는 이 제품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시어버터라는 완전히 수분이 공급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좋은 원료와 또 미역 추출물, 그리고 순한 자연 유래, 어, 유래되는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얼굴 및 전신까지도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아이들이요, 겨울철에, 어, 건조하면요, 이 비누는 약산성이기 때문에 건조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희 아이들은 이 비누로 좀 세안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아주 아이들에게도 안정적인 제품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쉽게 이제 반신욕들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요. 어, 특별히 이 반신욕을 할 때 그냥 물로만 하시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그냥 물로만 했을 때는 사실 몸에 체온이 올라가면서 순환이 되는 좋은 현상이 일어나지만, 어, 우리 모공이요, 그거 알고 계신가요? 만약에 더우면요, 우리 모공은요, 문을 활짝 열어요. 그리고 추우면요, 문을 탁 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물에 입욕제나 거품제, 이렇게 꽃잎 등 이렇게 우리 스페셜 한 날은 또 이제 꽃잎도 이렇게, 어, 담궈서 이렇게 반신욕들을 하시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제품으로 쓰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화학 성분들로 인해서 우리는, 어, 향이 좋아서, 어, 느낌이 좋아서 쓰시는 것들이 결국에는 모공의 문을 활짝 열고 많은 독소들을, 어, 흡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사장님들 혹시 삶은 개구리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개구리가요, 뜨거운 물 속에 가면 아 뜨거워 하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냥 찬물에다가 오, 온도를 서서히 올리게 되면 이 물이, 어, 조만간 직면할 위험을 인지하지 못한 채 결국 죽게 된다는 이런 뜻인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이런 퍼스널 제품으로 인해서 우리도 이렇게 삶은 개구리 증후군처럼 계속해서 몸이 전환되고 있다면 우리 사장님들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그래서 올바르게 브랜드 체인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디오겐트 바디 클렌저는요, 우리 몸에 어, 오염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아주 마일드한 타입의 바디 클렌저입니다. 굉장히 거품도 많이 나고요. 계면활성제가 들어가지 않는 sulfate mild한 포뮬러 성분으로 어, 개운한 세정 효과를 낼 수 있고요. 어, 고분자 히아루론산이라고 해서 수분을 어, 굉장히 보습력이 뛰어난 제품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엠프리존인데요. 우리 회사의 어, 제품 중에 글리코 영양소가 특허를 갖고 있잖아요. 바르는 글리코 영양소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엠프리존은요, 그냥 모든 가정에 상비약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피부 질환들의 솔루션이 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 상처가 났거나 아니면 뭐, 어, 트러블이 일어나거나 진정을 요구할 때 이 엠프리존을 살짝만 덮어놔도 금방 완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남자분들요, 왁스나 스프레이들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그 또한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모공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게 되면 피부 트러블이 오시, 오시게 되니까 엠프리존으로 왁스 대신 사용하시면요, 어, 굉장히 또 왁스처럼 튼튼하게 모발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자, 퍼미드 엠브로토스인데요. 어, 이, 어, 이 크림은요, 고보습 바디 크림이에요. 그래서 약산성 제형의 모든 제품이기 때문에 파라벤 성분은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식물 성분들로 추출을 해서 이 엠브로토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디 피부와 수분 공급에 진정한 효과가 들어갈 수 있는 탁월한 제품이다 보시면 되는데요. 신생아부터 노령층까지 어, 이 제품 하나 가지고도 바디의 피부에 건강할 수 있는 탄력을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특별히 저는 이제 노령층 분들 많이 건조해서 하얗게 각질이 들떠 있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근데 그건 창피한 게 아니라 어, 내가 보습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점검해 보셔서 이 엠브로토스로 어, 적당히 이렇게 발라주시게 되면요, 어, 수분감과 탄력성 그리고 젊어진 피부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럼 다음인데요. 세탁세제입니다. 세탁세제입니다. 어, 세탁세제는요, 우리가 반드시 어, 헹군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옷에 남아있는 이 잔류 세제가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서 피부가 어, 문제성으로 이제 발-, 많이들 전환되게 돼 있는데요. 저희 퓨로 세탁세제는요, 피부의 무자극 그리고 생분해율, 자연에서 쉽게 부-, 분해될 수 있는 친환경 세제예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에서 유래된 이제 계면활성제라서 거품도 많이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알러지 유발 성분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린 아이들부터 쓸 수 있는 제품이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지금 이제 신생아들 태어난 출산 선물로 이런 세탁 세제나 또 이렇게 샴푸, 린스 아이들이 쓸 수 있는 그런 비누 같은 거 함께 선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식 자체를 좀 바꿔주는 어, 브랜드 체인지를 좀 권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퓨로 세탁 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정제수가 들어가지 않은 그냥 원액입니다. 원액으로 구십 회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글리세린의 섬유 코팅 효과가 있어서 섬유 유연제가 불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우리 세탁 세제로 인해서 많은 알레르기, 호흡기 질환, 아토피 피부성 비염, 비염 등 이런 것들로 많이 고통받고 있는데 이런 세탁 세제 하나로 바꾸, 바꾸셔서 그런 모든 증상들이 완화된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퓨로 세탁 세제 실험한 결과인데요. 이렇게 올이 풀리지 않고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어, 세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기 피부에도 안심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코코넛에서 유래된 이제 계면 활성제로 우리가, 어, 자연에서 쉽게 분해된다. 이거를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주방세제 매일매일 이제 주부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요. 손습진으로 인해서 어, 많은 이제 아토피 질환들 이렇게 한성, 건선 여러 가지 습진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데요. 어, 이 피부 우리가 보통 이것이 비누와 주방 세제가 원인이 된다는 거, 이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퓨로 우리 주방 세제입니다. 일종이고요. 그리고 정말 피부에 저자극 그리고 탁월한 세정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부터 채소, 저는 과일 채소를 이런 주방 세제로 닦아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이렇게 일종 주방 세제가 나와서 안전하게 농약까지도 제거할 수 있는 고급 세제가 나왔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퍼스널 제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써봐야, 써봐야 아실 겁니다. 어, 써봐야 아, 내가 그동안 썼던 제품이랑 이렇게 틀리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실 건데요. 어, 우리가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퍼스널 제품들은 보통 두 달 정도 이제 쓰게 되시는데요. 약 이십일만 구백 원 정도의 가량의 전체적 머리부터 발끝까지 케어하실 수 있고요. 매일 구백 원 투자로 인해서 매일 내 몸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습관으로 바뀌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정보를 들으시고요. 어, 저는 이런 정보를 들었으면 반드시 다른 누군가에게 이 정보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타인의 삶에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들이라는 이런 문구가 기, 기버라는 책에 나오는데요. 저는 우리 사장님들도 타인의 삶에 퍼스널 제품을 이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pirit of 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